우와. 와, 이쪽 것도 알이 적은 게 아닌데? 날이 선선한데 사람들이 많이 왔네. 그래도 반접에 15,000원. 와, 이쪽 줄이 한 20m 쓴 것 같은데. 반마늘. 와. 오일장에 왔습니다. 예산 오일장. 왜 왔냐면요, 요즘에 마늘이 또 많이 나오잖아요. 노지 마늘이 나오기 시작했나 해서 마늘 시세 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마늘 있네. My God. 와, 마늘이 노지 마늘이죠?
네.
아니, 이거 어디 거예요? 마늘? 예산, 아, 서산 마늘?
서산. 응.
육죽이에요 이거?
아니지.
그건 아니지.
응.
그냥 노지 마늘인데 좀 일찍 캔 거죠?
예. 예.
지금이 최고 맛있을 때지.
응.
맵지 않고.
요건 15,000원.
15,000원. 이게 저거죠. 50개 반죠.
예, 예, 예.
아, 집 예산인데 한번 마늘 장아찌 좀 담으려고.
이거가 딱이에요.
어쨌든 뭐 서산 마늘 알아주니까. 여기 와, 씨. 사장님 어디 가셨나 보네. 장사 안 하고 어디 가셨대요? 아니, 마늘 어떻게 팔아요? 뭐 이런 건 어떻게 해요?
이건 18,000원.
이거 한 접이에요? 반접이에요?
반대.
반접이 18,000원?
예.
뭐 예산 마늘이에요?
예, 이거 서산만 원.
서산 마늘?
예.
아, 더 서산이 많이 나왔네.
서산 거가 좋아요.
얘는
14,000원.
24,000원?
예.
아, 통이 크니까 그렇구나.
예.
마늘 크긴 하네, 이게. 마늘 저기도 있다. 바로 여기 있죠, 여기. 예산 장터 광장 바로 옆에 있어요, 마늘이. 막 여기저기 많이 나왔네, 그래도. 여기도 나왔네, 여기도. 마늘 가격이 어떻게 되나요? 딱 보니까 반접인데, 이거? 얼마예요, 얘가?
16,000원, 15,000원.
아, 16,000원? 좀 저렴하긴 하네. 서산이에요? 서산 마늘. 얘는 16,000원? 얘는 15,000원. 마늘 장아찌용으로 딱인데. 이게 까는 거예요?
그거 좀 보라고 내가 까놨어.
아, 뭐 이쪽 것도 알이 적은 게 아닌데?
아니, 그 알 커.
와, 마늘 장아찌 딱인데? 생각보다 알이 크네요.
알이 커요. 잘 연그렀어.
최고 저렴하긴 하네, 이거. 어우, 시장에 지금 날이 선선한데 사람들이 많이 왔네, 그래도. 그래도 다른 때보다는 좀 적게 온 것 같은데 아직 시간이 지금 일러서 그런가? 자, 이쪽이 바로 예산 또 시장인데요. 여기 바로 장터 광장 바로 앞에가 이게 다 시장이에요, 이쪽이. 아, 그럼 오자마자 생선전 있고요, 야채 있고 뭐 없는 거 없어요. 그래서 잠깐 구경하기 딱 좋고 필요한 거 있으면 사가시고 가면 되겠네. 네, 안녕하세요. 꽃게. 와, 1kg에 2만 원이네. 예. 알바 알바. 와우. 하여튼 여기 푸른수산은 꽃게는 엄청 팔아요. 여기 최고 많이 파는 것 같아요. 자, 이거 홍보 아니에요, 이거. 자, 푸른수산 <laughs> 명함 보이시죠? 필요한 거 택배도 다 가능하고요. 요 우럭 한 바구니 10,000원씩이네. 와, 신선하네. 우럭 한 바구니 10,000원씩. 자, 여기 보면은 자반이네. 자반 한 손에 10,000원. 국산.
이쪽은 노르웨이야, 노르웨이. 아, 노르웨이는 한 손에 8,000원. 오, 가서 이게 간재미인가? 와, 한 바구니 10,000원씩이네. 이거 졸여 먹으면 막 끝내주는데. 사장님, 요거 간자미 뭐예요?
가자미.
아, 가자.
수입 가자미.
아, 수입 가자미. 요거 한 바구니만. 자, 가자미 한 바구니 10,000원씩. 오케이, 많이 팔아요. 예, 예. 자, 인삼 좀 사야 돼, 인삼. 인삼. 자, 오늘 마늘 사다가 저녁에 닭에다 그냥 닭 백숙에다 마늘 싹 그냥 푹 집어넣고 그냥 좀 몸보신 좀 해야 되겠어요, 오늘. 그래서 인삼 저쪽에 단골집 있거든요. 가서 좀 인삼 좀 구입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삼 사야 되는데. 어우, 이 집 여기도 마늘 있네. 사장님, 이거 한 접, 반접인데? 얼마요?
15,000원.
15,000원. 반접에 15,000원. 와, 이거 씨알이 큰데 똑같아요, 15,000원이요? 여기가, 아니, 지금 저 인삼 사러, <laughs> 여기가 이 집이 원래 인삼이 최고 많이 넣고 파는 데인데, 삼계탕에다가 좀 넣어서 먹으려고. 어우, 약 냄새, 한약 냄새. 여기 예산시장에서 인삼 파는데 이 집밖에 없잖아요. 그죠?
거의들을 가게는 있는데 가게가 좀 가격이 저희보다 비싸죠.
이거 다 얼마지?
10,000원?
자, 여기는 예산시장에서 바로 이 시장 바로 이쪽 안쪽에 위치해 있고요. 여기 뭐 인삼이든 뭐 약재, 약 다 있습니다, 여기. 한번 갈게요. 오늘 시장에 마늘이 막 나오기 시작하는데 대파를 좀 사야 될 것 같은데. 사장님, 안녕하세요. 대파 좀 사러 왔습니다. 어우, 이거 대파 단이 엄청 크네. 이건 한 단이 얼마예요? 4,000원. 열면 어떻게 해요, 이거? 열면 4,000원. 네, 이거 한 단만 주세요, 이거. 이거 소고기 국 끓이면 끝내주고, 저건.
아, 이거 유연하지.
아, 안녕하세요. 닭 싱싱한 거.
네, 뭐 하실 거야?
백숙이요.
육개 다 가실게, 소육다 가실게.
얘 육개닭은 얼마고 통육닭 얼마예요?
7,000원, 8,000원, 요건 16,000원.
요거 8,000원짜리 하나 주세요. 또 예산시장에 또 여기가 또 최고 신선하고 딱 먹으면 알으니까요, 뭐 요즘에. 살 그냥 육회로 확 그냥. <laughs> 그 정도는 아니지.
내가 웃잖아요, 아저씨.
<laughs> 많이 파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네. 예산시장 안쪽으로 들어오면 아주머니들이 이렇게 싹 놓고 팔고 있어요. 뭐 감자, 오이, 대파, 상추, 뭐 아우, 완두콩 없는 게 없네. 광천 카스테라. 여기 항상 사람 많아. 와, 이쪽 줄이 한 20m 쓴 것 같은데. 자, 이제 예산시장 한 바퀴 돌아봤어요. 보니까 마늘 시세가 15,000원부터 25,000원까지 있네요. 얘가 15,000원이라고 했죠? 요거로 하나 잘라주세요. 우와. 이것도 다 15,000원짜리인데? 통이 씨알이가 이런 게 15,000원이면은 이거 하나 가지면 그냥 삼계탕 끓여 먹겠는데? <laughs> 자, 반접에 15,000원. 오우, 씨. 한 봉다리네.
얘는 말려서 나와.
아, 조금 말렸어요? 아,
이렇게 말려야 걔가 이렇게 이쁘게 말라야 얘가 짱짱.
이거 한 며칠 정도 말린 거예요? 아, 이틀 정도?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많이 파세요. 자, 이거 시장에서 사온 마늘 반접 한번 까볼게요. 이 알은 엄청 크네. 언제 다 까지 이거?
자, 이 열무를 일단은 이렇게 잘라가지고요. 지금 한번 이렇게 싹 삶는 거예요. 이렇게 국 끓이면 끝내줘요. 이거 열무는 그 소고기 국 끓이면 끝내줘요. 삶아서 자, 일단 육수를 좀 뺐어요. 지금 여기다가 해서 열무 데친 거. 오! 양지 30분 삶은 건데 절대로 싹 찢으면 돼요. 이렇게 넣고. 자, 이게 지금 예산 시장에서 사온 건데요. 이게 10,000원어치예요. 이게. 아니, 지금 인삼 몇 개 주신 거야? 이거에다가 대추를 한 주먹 줬네 그냥. 일단 준비해 놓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압력밥솥에다가 물을 받아요. 물을. 자, 불 켜놓고요. 저는 무조건 삼계탕 할 때 황기는 무조건 넣어요. 이 황기가 들어가야 국물이 아주 그냥 끝내줘요. 흐르는 물에 그냥 한번 싹 해주면 돼요. 그리고 시장에서 사온 닭. 자, 이렇게 깨끗하게. 오, 신선해 보이네. 대추는 그냥 한 주먹. 은행 한 10개. 그리고 당귀 두 조각 정도. 그리고 생강 한 쪼가리. 인삼 2개만 했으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깐 거 햇마늘이 완전히 뽀얀하니 끝내주네. 마늘을 들어가야지 진정한 삼계탕이죠. 자, 닭 들어갑니다. 인삼, 생강 두 쪽. 자, 이렇게다가 마늘 때려 넣어요. 마늘 은행. 아, 저는 항상 할 때 이거 국간장 한 2숟가락. 닦고 나서 딸랑딸랑 하게 되면 여기부터 20분 삶고요. 그 다음에 뜸 5분 그렇게 하고 먹으면 딱입니다. 자, 다 됐습니다. 과연 밑에 따로 해야 되겠다. 와, 완전히 보약이나 보약. 햇마늘. 와. 자, 완성됐습니다. 자, 뭐 두말할 것 없이 한번 시식 한번 해볼게요. 일단 햇마늘 하나 먹어볼까? 밤이야? 살이 진짜 이게 씹을 것도 없을 것 같은데. 와, 그냥 녹네 녹아. 살이 되게 연하네. 와, 닭이 냄새가 진짜 뭐 원래 저 닭이 뭐 냄새 많이 안 나는데 닭은 잡고 뜯어야 제맛이죠. 김장김치. 와, 소주 따를 때 소리가 최고 좋아.
와, 국물이 보약이네. 국물이 신의 한 수. 아, 와.